이렇게 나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소 동참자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아주 특이한 것은 여기 보면 제일 윗분이 황장엽 선생입니다. 황장엽 탈북자 동지회 회장이고 우리 한국에 내려온 탈북자 중에 제일 고위급인 분인데 이분도 광주에 특수부대로 내려왔다고 해서 이건 정말 돌아가셨지만 용서할 수 없다고 해서 그 황장엽 씨랑 가장 가까웠던 김성민 자유북한방송 대표가 사자 명예훼손으로 황장엽 씨는 특별히 고소를 하겠다고 하고요. 나머지 이 고소에 동참하신 분은 강철환 북한전략센터 대표, 김성민 자유북한방송 대표, 김영순 북한민주화위원회 이사, 김용화 탈북난민인권연합 대표, 안명철 NK와치 대표, 안찬일 세계북한연구센터 소장, 이민복 북한동포 직접독비운동 대표, 이민복 대표님 여기 계십니다. 이순실 탈북 방송인 이만갑에 자주 출연하던 분입니다. 임영선 통일방송 대표, 임영선 대표님 오셨고요. 장진성 뉴포커스 대표, 정광일 노체인 대표, 여기 정광일 대표님이십니다. 최주활 탈북자 동지 회장, 이렇게 돌아가신 황장엽 선생 포함해서 15분인데 비공개로 자기가 이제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로 이름이 공개되면 곤란하다는 분이 두 분이 있어서 합쳐서 15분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저께 나와서 우리 김정아 씨, 김정아 씨가 내가 4살인데 어떻게 오냐, 방송에 많이 나갔습니다. 언론에 많이 나가고 덕분에 많이 나갔는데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 김정아 씨 관련 그 글이 그 지만원 씨 사이트 시스템 클럽이라는데 거기서 삭제가 됐답니다. 아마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지만원 씨가 김정아 씨 건이 이슈가 되고 나서 자기도 이거는 사실이 아닌데 억지라고 느낀 건지 모르겠지만 삭제가 됐다고 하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북한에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북한도 이 북한군이 이 광주에 왔다, 특수부대가 왔다는 일부 이제 루머성 이야기가 있는데 입장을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이름이 나와 있는 사람, 여기 탈북자분들 54분, 그리고 북한 고위층들, 뭐 예를 들어 조명록, 장성택, 이을설 이런 사람들이 광주에 왔다고 지만원 씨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북한은 한 번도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한 적이 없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북한도 이 지만원 씨의 주장에 대해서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를 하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고소가 탈북자들이 하는 걸로는 첫 고소라고 알고 있습니다. 언론에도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는 이 정도로 마치고 고소에 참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 분씩 우리 탈북자 대표님들 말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민복 대표님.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명예훼손이 있으면은 주인의식이 있어가지고 상대를 하는데 너무 많은 사람이 연관돼 가지고 누가 하겠지 해서 무관심해서 지금까지 지속된 결과가 하나 있고요. 또 그분이 소위 그 안보 보수 쪽에 계신 분이 돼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그분이 입장과 그분들 지지 세력의 이유 없는 그 반박을 의식해서 이걸 피해 올 수 있는데, 그래서 그렇지만 이거 누군가 꼭 나서서 이 지만원 박사의 말도 안 되는 그것 자체보다는 거기에 이렇게 현혹되거나 거기에 무조건 동조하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이걸 꼭 제소를 해야 되겠다. 또 이번에 특히 제소 안 하니까 더 맞지 않느냐 이런 정도로 당사자 나온다니까 이번 기회에 말 그대로 뿌리를 뽑자라는 그런 입장에서 나왔습니다. 덧붙여서 저 개인적으로 광주 학살할 때, 저 광주 5.18 때 제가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일기장 쓴 거를 물론 탈북은 후에 내가 가져왔지만요. 북한의 일기장을 가지고 있는 게 저 하나일 겁니다. 거기가 알려진 사람이 없습니다. 제 일기장이 있어요. 예. 또 하나 유력한 증거는 남한의 농업진흥청 김은근 박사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북한 방문해가지고 제가 그 농업과학원 연구원이었는데 우리 농업과학원에 가가지고 조용히 물어봤습니다. 그 이인복 씨가 여기 있었느냐? 간첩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이렇게 아, 그 사람 여기 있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확언해 준 사람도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이 딱 있습니다. 그분도 그 박사님도 지금 계시고요. 이런 증거를 저 하나를 놓고 봐도 이것이 거짓이라는 것은 분명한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지만원 씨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 가지고 제가 경제적으로 많은 타격도 받고 실질적으로 또 제가 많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접촉하는 사람들마다 저를 보고 간첩이냐고 물어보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경제적 손실보다도 제가 여러 가지 북한 인권 활동을 하면서 많은 저해를 받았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 가지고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지만원 씨한테 제가 경제적 손실, 명예 회복을 위한 그 어떤 법적 절차를 밟아가지고 정식적으로 고소를 해서 지만원 씨가 법적 처벌을 받길 원하는 바람입니다.
80년도라고 하면은 저는 16살에 북한에서 고등중학교 다닐 때니까 제가 뭐 광주에 왔었다 하는 건 이제 전혀 불가능한 일이고요. 제가 여기에 동참하게 된 것은 이렇게 미국에서 남쪽으로 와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정착을 하고 있는 한 3만여 명의 그 탈북민들을 이게 그 생활에 엄청난 방해를 주는 겁니다. 이런 그 헛소문이 유포되고 하면 뭐 대부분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 무슨 소리야 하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회사 사장인 분도 있을 수 있고 어느 교수님일 수도 있고 어느 동료일 수도 있고 이런 분들이 농담으로나마 너 북한에서 혹시 남파된 간첩 아니가? 하고 할 경우에는 그 듣는 그 우리 탈북민들은 가슴이 정말 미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 엄청난 피해를 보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지만원 선생이 참 이런 무모한 행위를 하는 데 대해서 강력히 항의하고 즉각 중단해 줄 것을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공익 변론 맡아주시기로 한 유재하 변호사님 감사 말씀드리고요. 우리 유 변호사님 말씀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고소대리를 맡게 된 류재화 변호사입니다. 자유민주사회에서 누구나 표현의 자유를 행사할 수 있지만 그 표현이 심대한 악을 끼칠 정도가 되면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번 고소는 그런 취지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고소 사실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요. 피고소인 지만원 씨가 자신이 운영하는 인터넷 사이트 시스템클럽에서 탈북민인 고소인들을 가리켜 5.18 민주화운동 당시 광주에 내려온 북한 특수군이다. 일명 광수라고 합니다. 북한 특수군이라는 취지의 허위의 글을 게시해서 고소인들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 법전은 정보통신망법과 형법상 명예훼손죄가 될 것이고요. 아마 쟁점은 지만원 씨가 자신이 게시한 글이 허위사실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랬느냐가 아마 쟁점이 될 겁니다. 지금 관련 사건도 여러 개가 있는데 저희 고소인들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고소인들이 더 추가될 수 있겠지만 일단 준비되는 대로 사실관계를 보완해서 고소장을 순차적으로 제출할 예정이고요. 또 별도로 민사소송도 제기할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요 사건 관련해서 저희들이 확인한 것은 지만원 씨가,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만원 씨가 광주에 온 북한 특수군이라고 지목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제 나다, 그러니까 탈북자가 아니고 한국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와 나를 북한에서 왔다고 하느냐 해서 그분이 광주분인데 그분이 이제 고소를 해서 아마 승소를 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들도 하면 100% 승소할 거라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왜 일을 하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분들, 이 탈북자 분들, 탈북단체 대표님들하고 같이 북한 인권운동을 한 게 벌써 20년이 넘어갑니다. 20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이분들이 얼마나 어렵게 대한민국에 온지 잘 압니다. 죽음의 강을 넘어서 왔습니다. 사선을 넘어서 온 분들입니다. 그래서 인두껍을 쓰고 이렇게 죽음을 불사하고 오신 분인데 한국에 오기까지 정말 실제로 죽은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한국에 와서 지금 또 이렇게 어렵게 오신 분들을 인격살인을 지만원 씨가 하고 있는 데 대해서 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정치적인 걸 떠나서 인간으로서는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을 지만원 씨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만원 씨가 정말 이거는 무릎 꿇고 100배 사죄도 용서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정의의 심판을 반드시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이 문제는 뿌리 뽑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